아버님!
아, 참. 이서방 공부하는데 내가 방해됐구나. 미안하다.
아닙니다. 제가 하겠습니다.
그럴래?
예.
그래, 그럼 자. 이거 구석구석 깨끗이 청소해.
예. 씨, 뭐야, 도움을 안 줘, 도움을.
뭐 어떻게 돌리는 거야, 이거? 사용 설명서가 없는 거야. 안 되잖아. 야, 이서방! 이서방! 야, 이서방!
예, 아버님! 예, 부르셨어요?
야, 너 이거 어떻게 돌리는지 아냐?
아니요, 저도 잘.
너 저 금한테 전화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돌리는지 세탁기 그거 돌리는 거 좀 물어봐봐.
예.
야, 그 밥은 어때? 얹혔어?
예, 지금 쌀 씻고 있었습니다.
금한테 밥물 어느 정도 잡는지 그것도 좀 물어보고.
예.
야, 그 저기 뭐야, 반찬 할 건 좀 있냐?
별로 없는 것 같던데요.
아, 그러면 너 이따 나랑 저 시장 좀 같이 갔다 오자.
예? 예.